하버드 로스쿨 졸업, 세계 최대 로펌 중 한 곳에 입사해 열심히 일하는 커리어 우먼, 든든하고 자상한 남자의 아내이자 자랑스러운 두 딸의 엄마, 여성 줄리 입 윌리엄스. 원하는 모든 것을 손에 쥐었다고 느낀 바로 그 순간, 그는 결장암 4기 진단을 받는다. 그리고 그녀는 오늘을 살아갈 이들을 위해 5년의 기록을 남겼다. 바로 그 찬란한 빛들 모두 사라진다 해도를 통해서. 일도 사랑도 다 잡은 사기 캐릭터 줄리 입 윌리엄스. 그는 모든 게 순조로울 것 같았던 인생에서 가장 큰 위기를 맞는다. 바로 결장암 4기 진단을 받은 것. 아직 젊으니 완치될 수 있다는 의료진의 견해에 희망을 가지지만 생각보다 빠른 속도로 퍼져나가는 암세포 앞에서 그녀는 속수무책 되고 만다. 그리고 그녀는 이 과정을 통해 한 가지를 깨닫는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우리 삶에서 진정 중요한 것은 무엇인지 돌아보게 된 것이다. 줄리는 끝없는 수술과 항암치료, 화학요법을 반복하며 인간이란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지, 내일, 다음에, 언젠가로 미뤄두었던 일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 것이었는지 절감한다. 그녀의 책을 읽고 생각해보자. 바쁜 삶에 휘둘려 행복을 미루지는 않았는지, 가족과 다음에 여행 가야지, 언젠간 나도 할 거야 라는 말을 달고 산 건 아닌지. 작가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한다. 날씨가 좋을 때 산책을 하세요. 여행을 하고 여권에 스탬프를 모으세요. 오늘부터 내일을 살아보세요. 내일 다음에 언젠가로 미뤄뒀던 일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데요. 라고. 오늘부터 삶을 느긋하게 즐겨보자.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성공할 확률 따위는 무시하고 오늘의 괴로움에 연연하지 말자. 그저 가족과 친구와 연인과 함께하는 시간을 진심으로 즐기자. 그거면 충분히 당신도 행복한 삶을 사는 거니까. 우리는 건강한 시절에 건강을 낭비하고 살아있는 동안 삶을 낭비한다. 37에 말기암 선고를 받기 전까지 나는 이 사실을 깨닫지 못했다.